갤럭시워치 8은 스마트워치 시장의 혁신을 이끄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감으로 언제 어디서나 착용하기 편하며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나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정교한 심박수 측정과 스트레스 관리 기능, 수면 분석까지 제공하여 나의 일상 건강 습관을 더욱 쉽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빠른 반응 속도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원활하며 다양한 맞춤형 워치 페이스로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스마트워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갤럭시워치 8은 여러분의 일상에 꼭 필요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